안녕하세요. 마인드온과 심리극 여행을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만나볼 영화는 잉마르 베리만 감독이 1957년에 발표한 산딸기입니다. 감독은 산딸기, 제7의 봉인, 처녀의 샘, 환희와 알렉산더 등 칸 영화제와 베를린 영화제, 아카데미상을 휩쓴 인물입니다. 이외에도 정말 많은 부분에서 인정을 받으신 실존주의 영화의 거장이죠. 저는 이번 잉마르 베리만 감독의 산딸기를 보면서 와, 한 편의 심리극이다 라는 탄식이 절로 나왔습니다. 특히 심리극을 배우는 과정에서 한 사람의 삶을 심리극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리극과 영화 산딸기에서는 심리극적인 관점으로 영화를 이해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소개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난 정말 후회가 돼. 그런데 이게 내 인생인걸? 영화 산딸기의 주인공 이삭, 의사생활 50년이라는 대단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경력을 가졌음에도 그의 모습은 그리 행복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영화 산딸기에서는 이삭이라는 한 사람의 인생을 보여줍니다. 심리극도 영화처럼 주인공이 일상을 살면서 경험되는 다양한 삶의 문제와 갈등을 말뿐만 아니라 행위적이고 연극적인 방법을 통해 해결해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럴 때 마치 주인공들은 아, 그때 그랬어야 하는 건데 왜 이런 일들이 나한테 자꾸 일어나지? 라는 식으로 말을 하기도 하죠. 재미있는 것은 영화와 심리극에서도 우리의 삶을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과거, 현재, 미래로 이동하며 삶을 다시 원하는 방향으로 살아가는 기회와 시도의 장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이삭, 그는 말합니다. 나는 너무 외롭습니다. 그리고 너무 고독합니다. 나에게는 가족들도 있고 일도 있지만 저는 그리 행복하지 않습니다. 심리극에서는 주인공이 원하는 것을 위해 여러 질문을 통해 탐색을 하기 시작합니다. 일부 주인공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이삭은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에 참석하기 위해 며느리와 자동차 여행을 떠납니다. 50년이라는 의사생활을 인정받기 위한 이 여행은 앞으로 주인공이 현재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결핍되었던 것을 탐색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합니다. 심리극과 그 과정이 비슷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삭은 작은 마을에 들어섰습니다. 그곳에는 어떤 사람들도 보이지 않네요. 그 안에 있으니 외로움과 고독감이 몰려옵니다. 저 멀리 시계가 보이고 그것을 바라봅니다. 시간은 멈추었습니다. 자신의 회중시계를 봐도 시간은 멈추어 있었고 더 이상 그 세계에서 이삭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죽음. 죽음이라 말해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저 멀리 무엇인가를 싣고 오는 마차가 보이네요. 그러다 가로등 기둥에 마차의 바퀴가 걸리더니 무엇인가를 떨어뜨리고 사라집니다. 이삭은 바닥에 놓인 그것을 바라봅니다. 그것은 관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향해 천천히 걸어가 봅니다. 익숙한 손이 보이고 이삭 자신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삭은 말합니다. 외롭게 죽고 싶지 않아. 심리극에서는 주인공 현재의 삶을 바라보기 위해 은유적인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삭의 현재의 삶은 죽음으로 천천히 다가가고 있습니다. 마치 멈춰진 시계처럼, 그리고 다가오는 마차처럼, 그리고 그 안에 자신을 바라봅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서 죽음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지만 그 과정에서 홀로 두렵고 불안하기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이삭이 현재의 삶에서 원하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다 어린 시절 오랫동안 살아왔던 작은 마을에 차를 잠시 멈춰 세웁니다. 이삭은 작은 마을 숲에 있는 산딸기를 바라보며 젊은 시절로 상상에 빠집니다. 이삭은 지금 여기에서 보는 산딸기는 그저 산딸기로만 보이지 않습니다. 산딸기는 어린 시절 빼앗긴 첫사랑의 아픔이며 사랑받지 못한 어린 시절일 것입니다. 이삭은 젊은 시절부터 사랑했던 연인이 있었습니다. 첫사랑 사라입니다. 하지만 이삭의 동생인 시그프리드에게 그녀를 빼앗깁니다. 이삭은 그녀에게도 동생 시그프리드에게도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사실 이삭은 어머니와의 관계에서도 따뜻함보다 차가움을 경험했었고 그런 마음을 누구에게도 표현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이삭은 카린이라는 여자와 결혼했지만 그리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하고 인자한 겉모습과는 달리 단호하고 냉정한 그의 태도 안에서 그녀는 사랑받고 있지 않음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다른 남자와 외도를 하게 됩니다. 우연히 이삭은 그녀가 외도하고 있는 모습을 목격했지만 그 또한 스스로 억압하고 맙니다. 어린 시절 어머니가 자신의 욕구를 좌절시키는 대로, 수치심을 느낀 대로, 자신의 동생이 자신의 사랑을 빼앗은 대로, 그리고 자신의 아내가 다른 사람과 외도를 하는 모습 본 대로 그 모든 것을 억압하고 맙니다. 이삭은 그것이 자신을 지키고 사랑을 지키는 것이라 생각하며 삽니다. 이삭의 인자하고 조용한 겉모습 안에는 분노와 용서하지 못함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를 떠나갑니다. 그는 살기 위해 외로움을 선택합니다. 영화는 다시 재판을 받는 장소로 변합니다. 마치 지금까지 삶을 판결받는 곳에 선 이삭. 그는 자신의 삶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판결문 앞에서는 그는 죄인이었습니다. 자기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 앞에서 죄인이었습니다. 아프게 했던 사람들은 이제 침묵, 죽음으로 있을 뿐입니다. 그는 살기 위해 두렵고 아픈 마음을 표현하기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외로움을 선택했고 일을 선택했습니다. 50년이라는 세월 동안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라는 핑계로 자신을 놓아두었습니다. 그토록 소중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원했지만, 있는 그대로 사랑을 원했지만 그것을 받지 못하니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 일에 자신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더 이상 돌보지도 바라보지도 않게 되었습니다. 그 마음 안에는 여전히 상처받기 쉬운 존재로 한 아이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아이를 내면 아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상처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이 중독은 고스란히 이삭의 아들인 에발드에게도 그대로 전달됩니다. 아들은 아내의 관계부터 아이를 낳지 않으려는 삶의 태도까지 이삭의 자신의 어머니로부터 사랑을 받은 대물림을 그대로 바라봅니다. 사라를 그토록 사랑했던 이삭은 상상 속에 그녀를 다시 만납니다. 그녀를 이제 떠나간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그녀는 이삭이 행복하길 원합니다. 거울을 보여주며 자신의 현재의 모습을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이삭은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을 바라봅니다. 더 이상 자신은 젊음도 열정도 없습니다. 늙은 존재일 뿐입니다. 그러나 사라는 말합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심리극에서는 여러 가지 기법이 있습니다. 그중 3대 기법, 역할 바꾸기, 이중자아, 거울 기법이 있습니다. 역할 바꾸기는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생각해보는 것이며, 이중자아는 특정 인물 또는 주인공의 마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감정이나 생각, 느낌을 또 다른 자아로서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산딸기에서는 이 거울 기법이 적용이 되는데요. 자신의 객관적인 모습을 바라보는 기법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영화 산딸기에서는 사라가 거울을 보여주며 이삭에게 미소를 지어봐, 다시 시작이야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상징적이겠지만 미소는 이삭이 가지고 있는 긍정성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은 마음먹기 마련이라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겠죠. 이제 지금 여기에서 다시 살아갈 수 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 이삭은 과거에서 더 나아가 지금 여기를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발견하게 됩니다. 영화는 이제 이삭이 의사 50주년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에 참석하는 장면으로 보여집니다. 가족들의 축하를 받으며 자신의 삶을 새롭게 인정받는 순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며느리와 아들에게 과거 자신이 잘못했던 행동에 용서를 구합니다. 이처럼 첫사랑 사라의 지지와 격려는 이삭의 마음 안에 딱딱하게 굳어버린 마음을 녹이고 단호하고 냉정한 태도에서 벗어나 다정하고 따뜻한 모습을 보이게 합니다. 이제 그의 곁에는 사랑하는 어머니, 충분히 사랑받은 아이와 사랑하는 아들, 며느리가 함께합니다. 영화 속 장면의 느낌이 달라집니다. 이삭의 첫사랑 사라는 이삭에게 손짓을 하며 자신을 따라오라고 말합니다. 이삭은 한참을 찾았던 아버지와 어머니를 보기 위해 이리저리 헤매던 참이었습니다. 저 멀리 이삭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여유롭게 소풍을 즐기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삭을 향해 손을 흔드는 아버지와 어머니, 이삭은 눈물이 가득합니다. 어린 시절 이삭이 가장 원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무엇 때문에 그가 원하지 않는 것을 해왔을까요? 이삭은 과거의 상처로 인해 자신의 감정에 무딘 상태가 되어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했습니다. 이제 과거의 반복된 삶에서 벗어나 지금 여기에서 새로운 삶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이삭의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산딸기는 그저 산딸기일 뿐 어린 시절 빼앗긴 첫사랑의 아픔도 사랑받지 못한 어린 시절도 아닙니다. 우리의 감정이란 것은 그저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소중한 것은 꺼내어 선물처럼 나눠줄 때 그 의미가 크게 됩니다. 오늘은 잉마르 베리만 감독의 산딸기를 만났습니다. 심리극과 영화로 만나고 싶은 영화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 그럼 안녕.